안녕하세요. 저는 연후고 NS우입니다. 오늘은 저희는 바다에 갈 거예요. 그럼 가볼까요? 고고! 갔는데 승우는 자고 있어요. 날씨도 너무 좋고 그다음 풍경도 너무 좋아요. 바다에 왔어요. 예. 친구랑 같이 바다에 왔어요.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. 옛날 유빈이라고요. 안녕하세요, 정유빈입니다.
얘들아 뭐해?
꽃게!
꽃게?
요 한 마리.
나와봐, 나와봐.
요 한 마리 잡았어요.
나오라 했다.
나오라 했다.
오빠, 유빈이 오빠, 유빈이 오빠.
안 나오면 진짜 혼난다. 어! 얘 죽은 것 같은데.
나랑 같이 놀자.
살았어. 어! 이모 이거 봐요. 야, 아유,
우와.
유빈이 오빠, 나랑 같이 놀자.
살아있다고. 어?
나랑 같이 놀자.
어? 야, 그래!
일로 와봐.
야, 이거 돌 들어봐. 연우야, 그거 들어봐.
아, 오빠!
야, 꽃게끼리 싸우는데? 저는 지금 꽃게를 찾고 있습니다.
꽃게가 어디 있나요?
꽃게는 지금 두 마리 잡았는데 어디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꽃게 잡았어요 해!
꽃게 잡았어요!
오! 오!
이거 너.
응.
네.
승우야.
하나.
승우야 장갑 껴.
꽃게. 꽃게다!
헷갈릴까봐.
유빈이 오빠 친구가 다 잡으면 나도 와.
승우야. 승우자, 칼. 어. 승우 장갑 끼고. 승우야. 자, 승우.
네, 내 거 볼까? 야, 나 빨리 얘네 풀을. 나 이거 할 수 있어. 아, 나도. 파도 타고 있어요.
재밌나요?
네. 너무 재밌어요. 야, 수영도 나 이거 타고. 진짜 좋아.
아뜨 아뜨.
와.
아, 이거 넣어놓으면 시원해질라나? 이거 다 꼬지 뺄까?
응? 맞지? 빼서 찍어 먹을까?
어, 저번처럼 우리 빼가지고 맞지?
아, 그래, 그러자.
안에까지.
어, 익히자.
응. 그게 낫지.
응.
어머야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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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이 넘어간다 넘어간다.
아 뜨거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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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이거는 원래 기름이 없나?
응? 아 뜨거.
기름이 없나?
아 뜨거라.
아씨.
안 뜨거지?
어, 좀 안 되겠다.
꽃게 넣는디.
냄새 좋다.
너희가 빨리 말해라.
넣어, 넣어.
좀 스프 좀 넣어봐, 빨리.
줘봐, 줘봐. 이 라면 줘봐.
야, 야. 아, 근데 너무 짠네.
아니, 이 돌을 빼고 있잖아.
근데 알지? 너희 고기 먹지? 이것도 다 그거야. 그 동물들 몸 안에 있는 것들이야.
엄마 고라도 빼했어? 잠깐만. 왜또 빼있어?
야, 이러면 어떻게 할 거야?
한 마리 넣었다.
너. 안 돼! 어, 죽었네. 너 아니야. 살고 있어.
지금 얘네 따뜻해가지고 지금 온천물, 온천에 목욕한다고 생각할 수 있어.
한 마리 죽었다.
따뜻하이. <laughs> 아, 스프도 넣어주네.
됐다. 이만큼만 하자.
애내 머리나 팔은 머리 묻혀있는데?
얘는 너무 불쌍한데.
아니, 넣을 거면 다 넣어라. 응.
육수 제대로 넣었나?
어, 육수 제대로 우려놔야지.
근데 얘는 죽었는데 괜찮나?
아, 괜찮다.
죽은 거?
괜찮다. 죽어도 되면 안 됐어.
예.
아, 또 넣어라, 넣어라.
원래 됐는데 다.
소라게는.
어? <laughs> 소라게 풀어.
야! 여기 또 있다, 얘가.
아, 넣지 마.
아, 좋은데요.
그래, 일단 넣어야 된다, 어차피 지금.
그냥 좋아요.
그래, 넣을 거 넣자. 그래.
꽃게 또 있네?
이거 삶아서 빼먹어볼까?
네. 와, 처음으로 우리 넣어서 먹는 거예요?
어.
이거
여기니까 한번 해먹어보지. 언제 한번 먹어보겠노? 어디 가서 이거 자연산 꽃게 먹겠노?
근데 이거 한 거 같잖아. 야생.
왜 넣어요?
응? 양식도 아니고.
엄마 너무 무인도 같아.
우리 지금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중인 거지.
그래. 너희 좋아? 재미있어? 재미없어?
재밌어요.
재밌어요.
내 핸드폰 좀 줘.
오케이, 만족.
응, 저 사람 저기 갔는데.
오케이, 만족.
뛰고 있어.
너무 맛있어요.
마마가야.
꽃이야.
꽃이.
꼬치가 많이 맛있어요.
꽃이야.
그래, 라면에 꽃게를 넣고 이것 봐요, 꼬치!
엄마! 그 다음에는 소라 같은 거를 넣고 해요.
뭘 많이 넣었어요? 아, 너무 맛있. 맞아요. 아, 기태랑 근우도 왔으면 좋아하는데. 그렇지 않아? 응, 그래?
강진태가 와서 더 빨리 나왔을 건데.
이거는 익었고요.
왜?
얘는 죽어서 다리가 다 떨어졌고요. <laughs> 얘는 소라예요.
엄마, 나 그만 먹고 이제 물속에 풍덩 넣을래.
아, 들어가, 들어가.
나 먼저 들어간다. 유빈이 오빠 더 먹을 거야? 왜?
어, 꽃게 지금 다리가!
나도 이거 조금만 두고 나가야 돼.
왜 이것 봐요, 꽃게 지금
유빈이 오빠.
여기.
탈출하려고 다리 한쪽씩 올라가요.
또 베리.
야야야, 다리 다리.
아, 너무 짠하다. <laughs> 누나한테 꽃게 라면 먹는다 보내라.
뭐 우리 어? 응.
한 마리 어디 갔노? 큰 거 있었는데.
여기 있는 애는
걔 대빵이가.
네 마리밖에 없었어?
네 마리가. 가족, 하필 네 명이고, 씨.
우리 가족 생각나나?
아니, 얘네 봐.
이게 진정 꽃게 라면이다. 어.
나 물 줘.
서희 누나, 너 거 이거 써도 돼?
아니, 이거.
어?
뭐야?
승우야. 서희 누나, 너 거 이거 써도 돼?
아니야.
아, 너 거 아니야?
이거야.
맞네, 이거 너 거야, 또.
아니야, 이게 내 거야, 이게.
한 개.
이게 내 거야. 아니, 나 아까 꺼내고 있다니까, 승우야. 야, 파송으로 물 좀 따와. 나 카브도 있잖아, 이 카브로. 봐봐, 이 물 바닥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넣어. 빨리. 갔다 와. 알았어. 갔다 와, 승우야. 잘 갔다 와. 아니! 아니, 빨리 갔다 와! 뛰어! 나도 많이 갔다 왔어. 승우야, 조심해. 야! 아니, 승우야, 내가 손 떼는 거 아니야. 아니, 그건 승우야. 너 들고 있어. 살 때까지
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. 승우는 지금 자고 있고요. 지금 가는데
걸려요. 힘이 다 빠졌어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